여보세요? 제가 링크 하나 보냈는데 한번 보세요. 원래 이 교수님께 보내려고 했는데.
당신의 가슴을 뛰게 하는 사람을 만났나요? 서로에게 진심을 표현한 적 있나요? 두 사람의 아름다웠던 에피소드를 사람들과 공유해보세요.
누구세요? 잠시만요. 초대하지 않은 손님이 왔네. 그럼 문 닫고 다시 물어볼까? 여긴 도망 온 거야? 서류를 한 달랑만 더 읽으면 되니까 잠깐 기다려. 컴퓨터를 오래 봤더니 눈이 피곤해서 네가 돌아다니는 걸 보니까 눈의 피로가 좀 풀리는 것 같네. 참, 출입 카드도 없으면서 어떻게 들어온 거야? 이야기 꾸며내는 솜씨가 참 형편없네. <laughs> 아까 말한 게 더 나은 것 같네.
단지 입구에 네 사진을 붙여놓고 위험인물이라고 써놔야겠어. 네가 나타나기만 하면 <laughs> 너랑 가까이 있는 냉장고가 봉변을 겪게 되거든. 그럼 내 메이플빵은 내일 아침까지 살아있겠네. 빵 대신 감사 인사를 전할게. 급한 일도 없어 보이는데 식후 운동 삼아 같이 하자. 정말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군. 빵가루 묻었어. 애초에 소파에서 먹게 한 게 아니었는데. 뭐 할래? 이거? 동물원 습격? 내가 산 거 아니야. 그런가? 조심해. 왜 또 함정으로 점프하는 거야? 이쪽으로 와. 왜 그래? 오늘따라 조용해서 적응이 안 되네. 본인이 평소에 얼마나 시끄러운지 모르는구나. 더워? 기분이 별로인 모양이네. 처음 게임을 봤을 때 좋아하던 모습이 없어. 잠깐 기다려. 그 쿠션은 네가 준 여행 기념품인데 망가지면 다시 사줄 거야?
비디오 게임이 별로면 다른 걸 하면 되지. 젠가 좋아하잖아. 기회는 한 번뿐이야. 안 할 거면 다시 갖다 두고. 축하해. 3연패야. 떼쓰는 실력이 많이 늘었네. 그럼 나한테 질문할 기회를 주면 공평한 거지? 좋아. 질문할 기회는 한 번뿐인데 괜찮겠어? 그냥 네가 기자였으면 사람들이 피해 다녔겠다 싶어서. 알았어. 대답할게. 병원 MT 때 신입 인턴 2명이 게임기를 빌려갔었어. 그것 때문에 삐진 거야? 이번 판에서 패배하면 진실 게임을 해야 합니다. 답하지 못하면 벌칙을 수행해야 합니다. 그런가? 압박감을 어디까지 견딜 수 있나 궁금해서. 압박 훈련이 필요하겠네, 사연패 씨. 진실 게임 벌칙은 일단 오늘 밤에 여기 있는 걸로 하자. 동물원 습격 2인 모드 최고 기록을 갈아치우자. 네가 만족할 때까지. 어때?